네, 안녕하세요. 낚시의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파주의 공릉천에 가고 있습니다. 파주의 공릉천은 제가 낚시를 딱 한 번 해봤는데요. 아쉽게도 꽝을 쳤던 곳이고, 제가 그 파주에 낚시 허용, 낚시 금지 구역이 있는 것만 알고 정확하게 어떤 상태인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가보고 있고, 오늘 허용 구간에서 어떤 포인트들이 괜찮은지, 또 뭐 낚시 여건, 주차 문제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해 드리려고 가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파주 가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약 1km 앞 시속 80km 이동식 과속.
고맙습니다. 공릉천에 입성했습니다. 지금 이쪽 편 쪽에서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아마 짬낚시로 예상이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많은 낚시인 분들이 이쪽에 오셨습니다. 심지어 보트까지 띄워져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물이 상당히 많이 빠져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지금 보니까 대략 낚시인들이 루어, 낚시, 붕어 낚시까지 해서 한 20, 30분이 낚시를 하고 계신 걸로 파악이 됩니다. 이쪽 내려가는 길은 아마도 이쪽 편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쪽 편으로 가서 진입이 가능한데, 와, 지금 보니까 거의 수중전을 하고 계신 모습이 보입니다. 낚시 열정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30팀, 35팀 정도가 가을 낚시를 즐기고 계십니다. 갯벌이라고 해야 되나? 뻘밭 냄새 때문에 바다 냄새가 이렇게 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낚시 허용구역의 시작점이거든요. 이쪽 편에서 시작해서 다른 낚시 허용구역으로 가서 낚시 포인트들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이쪽은 물이 상당히 많이 빠져 있네요. 다른 쪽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낚시하실 때 요거 꼭 잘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쓰레기도 잘 챙겨 가셔야 되겠죠? 네, 지금 보니까 낚시는 되게 다양하게 즐기고 계세요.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루어 낚시, 배스 낚시 쪽으로 하시는 분들 계시고, 또 원투 낚시로 해서 다른 매운탕, 장어 이런 거 노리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야구장 포인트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올라가면서 보니까 물이 상당히 많이 빠져 있어요. 네, 아까 보여드린 그 포인트에서 이제 야구장 그 체육공원이 있는 쪽으로 올라왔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한 10분 정도가 여기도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낚시를 즐기고 계시네요. 이쪽 야구장에서 진입하기는 어렵고요. 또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라 이쪽은 추천드리기가 좀 어렵겠네요. 반대편 쪽 주소를 알려드릴 테니까 저쪽에 주차 잘 하시고 짐 들고 좀 내려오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이쪽 포인트 체크했으니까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지도상에 제가 이제 위치를 위성지도로 해서 찍었는데요. 이쪽 야구장이 있는 쪽에서는 낚시가 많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반대편 쪽에서 낚시를 많이 즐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편 지금 보면은 여기를 좌안이라고 하고 저쪽을 우안이라고 하면 좌안 쪽을 둘러서 경계선에 있는 오도교 지나고 그 다음에 반대편을 한번 체크해 드리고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넘어가려고 했더니 지금 공사 중이라고 길이 막혀 있습니다. 이쪽 편 아래로 내려가기도 조금 쉽지 않고, 다만 이쪽이 지금 길이 막혀 있다 보니까 내려가셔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3분 정도 계시네요. 건너편은 이제 진입하기가 멀기 때문에 낚시를 하고 계신 것 같지가 않고요. 요 거대한 버드나무의 아래쪽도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물이 많이 빠져 있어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새들이 쉬고 있습니다. 조용히 새들 한번 찍어볼게요. 어이구, 갑자기 머리를 들어 올렸어요. 비상사태라는 메시지가 전해졌고요. 제가 빨리 가야겠습니다. 미안해. 아무튼 이 거대한 버드나무 쪽이 있는 곳에 물이 좀 차오르면 저쪽 편에서 낚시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편 반대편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길을 한번 탐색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인트 도착했는데요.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경사가 좀 상당합니다. 또 다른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지 지금 찾고 있는데 아래쪽에서는 낚시를 지금 하는 분이 계세요. 여기에 서 있다는 것은 낚시하지 말라고, 내려가지 말라고 이게 세워진 것 같고, 아마 여기에 길이 있겠죠. 예, 길이 있네요. 이렇게 해서 내려가시면 지금 낚시를 하시는 것 같진 않고 다른 일을 하고 계시네요. 여기서는 낚시를 하시려면 조금 더 가셔야 돼요. 이쪽으로 가셔서 내려가셔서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쪽 편 맞은편은 지금 낚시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고, 저쪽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쪽에 차가 많이 세워져 있는데 주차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공사 차량 덤프 트럭들이 상당히 많이 지나다니거든요. 빨리 촬영하고 차를 좀 빼겠습니다. 와, 여기는 바람이 좀 서늘하고 햇빛이 안 부는데 수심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진입하기 좀 쉽고 한 대, 두 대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람이 좀 썰렁하고 한 6, 7분 정도가 낚시를 즐기고 계십니다. 네, 왼쪽에 보이는 게 배수 관문이고요. 이쪽은 낚시 금지 구역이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쪽에 지금 차가 오고 있는 저쪽부터 이쪽에 있는 이 안쪽까지가 낚시 허용 구역이거든요. 그런데 진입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낚시를 하고 계시진 않아요. 이쪽도 와서 보니까 조금 진입하기 어렵고 힘들고 이런 곳이 낚시 허용 구역이라서 조금 씁쓸하네요. 낚시가 허용되더라도 이런 행위는 금지됩니다. 쓰레기 투기 금지, 취사, 이륜차, 그다음에 목줄 착용, 배설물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쪽 편에 보니까 배수관문이 두 곳인데 이쪽 지금 보여드리는 이쪽 말고 이쪽 편에는 햇빛을 받으면서 따뜻하게 낚시를 즐기고 계시네요. 야, 여기는 낚시 그냥 재미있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진입을 하려면 맞은편 쪽에서 내려오셔가지고 이쪽으로 오셔야 됩니다. 네, 참고 부탁드리고 한 대, 뭐 두 대 이 정도로 낚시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나무의 맞은편 쪽에서도 낚시를 즐기고 계십니다. 고기가 따로 뭐 물고기가 보이지는 않는데 입질을 해줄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무료 낚시터인 이 공릉천 깨끗하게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배수 관문 위쪽으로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땅이 상당히 많이 파져 있습니다. 이제 비가 와서 움푹움푹 패인 곳이 있는데 이게 좀 시멘트 길이라도 좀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게 와, 약간 움푹 파인 게 제가 볼 때는 한 2만 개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운전할 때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왔다 갔다 막 구멍들이 파져 있어서 웬만하면 이 길을 안 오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리는 포인트 중심으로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괜히 길이 있다고 해서 가셨다가 완전히 구멍 웅덩이들에 막 차가 좀 파손될 수도 있겠다, 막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이상입니다. 어이씨. 오! 살살. 네, 지금 이제 반바퀴를 돌았는데 제가 이제 위성지도로 찍은 위치들이거든요. 사실은 위성지도로만 보다 보니까 또 더 좋은 포인트도 있을 수 있어요. 뭐 혼자만 가지 마시고 또 알고 계신 분들 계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나머지 포인트들 찍어 놓은 곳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저쪽에 차가 다니는 길 있죠? 저쪽에 다리가 공릉천교입니다. 공릉천교에서 지금 물이 빠진 이쪽 수로들이 있는 모습이 보이실 텐데, 물이 좀 찼을 때 조금 어렵지만 여기서 진빵을 하셔가지고 저쪽 수로를 공략하시면 대물을 낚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제가 장담은 못하지만 제가 한번 나중에 와서 이쪽 부분에 좀 낚시 모험을 해가지고 붕어 잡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저도 아직 안 와봤고 또 잡지도 않았는데 대물이 나온다 이렇게 섣불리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제가 낚시하는 분 그리고 조과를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요거는 비밀이지만 아무튼 구독자님들만 알고 계시고요. 저 나무가 있는 쪽 이쪽 주변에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비밀 포인트니까 소문내지 마시고 구독자님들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도 제가 지도를 찍어 놨는데 지금은 이쪽 안으로 들어가는 썩은 뱀이 그쪽 편을 지금 들어갈까 말까 고민 중이지만 한번 들어가는 볼게요. 쓰레기 보십시오. 이거 제가 알려드리지도 않은 곳인데 다들 와서 쓰레기 버리고 낚시하고 간 곳인데, 이쪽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여기가 지금 차가 진입하기 상당히 어렵고요. 여기 이제 배스 잡으러 많이 오고 계십니다. 많은 낚시꾼들이 이쪽에서 낚시를 하고, 쓰레기가 상당히 많네요. 차가 많이 들어왔다 나갔다 한 흔적도 있고, 지금 보시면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 꽤 계세요. 물 상태가 그렇게 엄청 좋다라고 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조금 아쉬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쪽 편 뭐 들어오셔서 낚시하시는 분들 계시고 저쪽 편 반대편으로 진입해서 낚시하는 분도 계십니다. 이쪽은 뭐 아시는 분들은 워낙 잘 아시는 곳이고 약간 둔봉형으로 알고 계신데 여기도 물이 흐르기는 흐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여기는 거의 쓰레기 천국이네요. 와, 왜 이렇게 버리는지는 모르겠지만 쓰레기는 상당히 많습니다. 이쪽 안쪽으로도 계속 포인트가 있고 또 낚시도 가능하고 또 낚시를 하고 계신데 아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물은 좀 맑고 이렇게 물이 좀 많이 빠져 보이죠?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수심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도 이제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자리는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길이 다 나 있는 곳은 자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을 전까지는 상당히 많이 오셔서 낚시를 하는 곳입니다. 네, 교하체육공원 맞은편을 가고 있는데 몇 분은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별로 추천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조금 주차하기도 어렵고 진입하기도 어려워서 여기는 그냥 패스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그 낚시 허용구역 그 경계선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그쪽에 어떻게 주차를 해야 되는지, 뭐 낚시 환경 어떤지 한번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땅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습니다. 네, 다시 한 바퀴를 뺑 돌아서 처음 시작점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낚시 허용구역인데요. 이쪽 보시면은 지금 물이 다 말라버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쪽 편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내려가셔서 저쪽 편에서 낚시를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뭐 길이 나쁘진 않아서 진입하기는 좀 수월한 것 같고요. 오늘처럼 이제 햇살이 이렇게 따뜻한 날은 낚시하기는 좋은 것 같아요. 계속 이제 햇빛이 내려찌고 이렇게 해가 질 것 같거든요.
주변에 계신 분들은 아마 낚시를 하러 많이 자주 오실 것 같고, 경기 북부에서 진입하시려고 하면 초반에 소개해드렸던 그쪽 편이 더 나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쪽 편이 가장 사람도 많고 또 진입하기도 조금 더 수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주의 공릉천 낚시 허용구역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포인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